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Today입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설 명절을 맞아 기차역을 찾은 귀성객들을 대상으로 저탄소 식생활 실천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저탄소 식생활 실천운동은 먹거리 분야의 탄소 중립을 위해 aT가 진행하고 있는 글로벌 캠페인인데요.
이번 캠페인에서 aT는 친환경 먹거리로 만든 건강한 한 끼를 남김없이 먹는 저탄소 식생활에 온 국민이 적극 동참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강민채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서울 용산역에서 귀성객들에게 저탄소 식생활을 독려하기 위한 캠페인이 열렸는데요. 건강을 지키고 지구를 살리는 저탄소 식생활 캠페인 현장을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는 7일 서울 용산역에서 저탄소 식생활 캠페인 홍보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저탄소 식생활 실천운동은 aT가 먹거리의 생산과 유통, 가공, 소비 과정에서 발생하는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 추진하는 캠페인입니다. 2021년 4월 첫 발을 뗀 저탄소 식생활 실천운동은 현재 국내외 630여 개의 기관이 동참하는 등 빠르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저탄소 식생활을 실천하기 위해선 먼저 생산 가공 단계에서 저탄소 친환경 농축산물을 활용하고 농식품 폐기물을 최대한 줄여야 합니다. 또 유통 과정에서 발생하는 탄소를 줄이기 위해 탄소 배출이 적은 식재료 등으로 식단을 구성하고 잔반을 줄여 음식물 쓰레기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aT는 이 같은 저탄소 식생활 실천을 시민들에게 독려하기 위해 이번 행사를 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날 행사엔 김춘진 aT 사장과 김영태 코레일 유통 대표이사, 허탁 한국환경한림원 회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들은 귀성객들에게 우리 농산물 가공식품과 홍보물을 함께 전달하며 저탄소 식생활 참여를 적극 독려했습니다. 귀성객들은 용산역사 내 디지털 전광판에서 상영되는 저탄소 식생활 실천 캠페인 영상을 시청하며 저탄소 식단 실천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김춘진 aT 사장은 지구상에 배출되는 온실가스 중 31%가 먹거리를 소비하는 과정에서 생긴다며 저탄소 식생활 실천에 동참해달라고 말했습니다.
버려지는 농수산식품을 줄이고 재활용해서 만든 농수산식품을 우리 소비자가 시장에 가서 선택해서 맛있게 요리해서 음식물 쓰레기 남김없이 먹는 운동에 동참하면 바로 이것이 기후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기후행동입니다.
aT는 저탄소 식생활 실천운동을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도 확산해 글로벌 탄소 감축에 적극 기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NBS 강민채입니다.